밀란 쿤데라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사 부 영혼과 육체 오. 계단식으로 배열된 세 의자에 여자들이 몸이 맞닿을 정도로 끼어 앉아 있었다. 얼굴이 아주 예쁜 삼십 대 여자가 테레자 곁에서 땀을 뻘뻘 흘렸다. 그녀 어깨 아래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풍만한 두 젖가슴이 축 늘어져 그녀가 조금만 움직여도 출렁거렸다. 그녀가 일어나자 그녀의 엉덩이 역시 큼직한 두 배낭처럼 생겨서 얼굴과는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을 테레자는 알 수 있었다. 아마도 테레자가 어렸을 적부터 시도했던 것처럼 이 여자 역시 육체를 통해 자신의 영혼을 투명하게 포착하려고 오랜 시간을 그 거울 앞에서 보냈을 것이다. 그녀 역시 육체가 영혼의 문장구실을 할 수 있다는 어리석은 믿음을 가졌을 것이다. 그러나 만약 영혼이 주머니가 네 개 걸려있는 이 옷걸이와 닮았다면 얼마나 흉측할까. 테레자는 일어나 샤워실로 갔다. 그리고 바람을 쐬러 나갔다. 여전히 이슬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녀는 블타바 강 위에 떠있는 몇 제곱미터에 달하는 부교 위에 섰다. 부교 양쪽으로는 높은 판장이 있어서 여자들을 도시의 시선으로부터 가려주었다. 고개를 숙이다가 그녀는 방금 생각했던 여자의 얼굴을 수면에서 보았다. 그녀는 테레자에게 미소를 짓고 있었다. 코가 날름하고 갈색 눈은 커다란 눈빛이 천진난만한 여자였다. 그녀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자 부드러운 얼굴 아래로 다시 두 배낭이 출렁거리며 나타나 주변에 차가운 물방울을 튀겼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 보내세요.